안녕하세요. 신뢰를 다하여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동해선 센텀역의 역세권 입지사항을 가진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근으로 해운대 구청 이전과 웨이브시티의 개발사항 등 각종 개발 호재들이 있어 추후 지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으며 시세에 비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나온 매물입니다. 해운대구 재송동 인근으로 좋은 상가 건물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대지면적 약 140평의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 건축물입니다. 대장상 모두 근린생활시설로 등록된 올근생 건물이며 센텀역의 역세권 입지사항뿐만 아니라 건물 바로 인근에 버스 정류장까지 있어 뛰어난 교통입지를 보여주는 매물입니다. 매매가격 25억 원입니다. 총 보증금 1억 2천만 원에 총 월세 650만 원으로 3.28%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매물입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010-7484-8888번으로 연락 주십시오. 동해선 센텀역의 역세권 입지사항으로 인근 웨이브시티 등의 개발 호재로 미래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해운대 중심으로의 출입구 지역에 위치한 매물로 교통입지도 훌륭하며 가격도 매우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기에 더욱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부산 전 지역의 실시간 매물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